하나, 둘, 셋. 지니. 아, 지금 날아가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하나, 둘, 셋. 저 포즈가 우리 이번 지니 또 안무에도 약간 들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
네. 하나, 둘, 셋. 보여가지고 네.
다리 떨고 있는데.
그렇죠. 아, 잘한다. 야, 살렸다. 자, 램프에서 지금 막
안무에도 있는데 이런 포즈를.
안무에서 내가 지니다라는 것을 6개월 사이에 2cm 이상의 키를 키운 네. 지니. <laughs> 네.
저는 항상 애들이 뭐 포즈할 때 주변에 사물을 사용 못하는 게 굉장히 아쉽더라고요.
네. 아, 그래요? 네. 자, 지니.
기대되는데요. 과연?
일단 네, 스툴을 가지고 나와서 자, 자, 약간 공중부양하고 있는 지니. <laughs>
그렇죠. 지니는 또 수염이 포인트거든요. 네, 수염을 또 표현해 보겠습니다.
아, 그래요?
태그군을 좀 따라한 것 같은데.
가봅니다. 아, 수염. 네. 일주일 동안 네, 골동품 가게를 다 뒤졌거든요. <laughs> 자, 머리 위에 들고.
소원을 들어드려야 되잖아요.
그쵸, 그쵸, 맞아요.
근데 아직 6시가 공개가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아직 소원을 들어드릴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의자라도 들겠습니다.
네. 네. 아, 자, 소원을 들어드리기 전에 저는 아직까지 <laughs> 의자를 들어드리겠다. 네, 어떻게든 제가 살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장준군은 워낙 네, 어디로 튈지 모르는.